여러분들 안녕하세요. 김은주 강사입니다. 여러분들의 FAT 2급 시험 합격을 위해 최선을 다할 강의를 드려보도록 할게요. 제가 보통 일반적으로는 이렇게 첫 강의를 할 때 제가 이제 카메라 앞에 서서 제 얼굴이 나오도록 해서 강의를 하는데요. 좀 2022년도는 좀 특수한 상황이에요. 그래서 2021년까지는 그냥 이제 시험 접수를 해서 대면 시험을 보는 이제 방식이었다면 2022년부터 좀 비대면 시험 방식이 추가가 됩니다. 그래서 좀 이런 것도 좀 알려드려야 하다 보니 제가 좀 이렇게 컴퓨터 화면으로 이제 설명을 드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자, 제 이름 김운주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자, 먼저 시험 안내에 대한 겁니다. 자, 여러분들한테 제가 첫날부터 숙제를 좀 내드려야 될 것 같아요. 한국공인회계사회 자격시험 홈페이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주소가 at.kicpa.or.kr, 자, at.kicpa.or.kr. 자, 여기 들어가 볼 건데, 자, 한국공인회계사회 이제 자격시험 홈페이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좀 해주셔야 될 게 화면 오른쪽 위에 있는 회원가입 있죠. 회원가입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회원가입 하실 때 특히 이메일 주소를 핸드폰 번호하고 이메일 주소 정확하게 좀 접수를 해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거를 좀 여러분들이 이제 시험 볼 때 나중에 이제 비대면 시험으로 응시를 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럼 비대면 시험으로 응시를 하게 되면 자, 이때 이제 이메일 주소 같은 거 이제 꼭 필수 정보고, 이게 가끔 제대로 안 되는 경우 핸드폰으로 확인을 해야 되거든요. 자, 그리고 자, 여기 이제 AT란 AT 자격 소개, 뭐 그냥 근데 이런 시험이 어떤 시험인지는 여러분들이 대충 알고 이제 이 강의를 선택을 하셨을 것 같아요. 자, AT 뭐 검정 기준. 자, 우리 시험이 FAT 2급이니까 자, FAT 2급. 자, 이론 30% 그리고 실무 70%로 구성됩니다. 그래서 이론하고 실기를 한자리에서 풀이를 하게 되고, 자, 시험 시간은 60분이네요. 자, 100점 만점에 70점 이상이면 합격을 하는 자, 그런 이제 시험입니다. 자, 이 시험은 국가공인이고요. 이론은 FAT 2급은 회계 원리만 출제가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실무와 관련해서 기초정보관리, 그 다음에 이제 일반 거래 입력은 자, 우리가 이제 일반 전표 입력을 하는 거예요. 그 다음 이제 전표 수정이 있는데 이거는 일부러 잘못 입력된 전표를 줍니다. 그리고 나서 자, 이거를 올바르게 수정하는 것을 말하고, 그 다음 이제 결산, 그 다음 이제 회계정보 분석. 회계정보 분석은 장부를 조회해서 원하는 정보를 찾는 거, 이렇게 이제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시험 일정이 있는데, 자, 이 시험이 2021년까지는 1년에 한 6번 정도를 봤는데, 이번에 시험 상당히 자주 보죠. 3월 8일, 5월 4일, 6월 29일, 8월 29일, 거의 한 달에 한 번 보죠. 옛날에는 두 달에 한 번씩 봤는데요. 자, 처음에 이게 전에는 이제 이게 오프라인으로 이렇게 모여가지고 시험을 보는 방식을 채택을 하다 보니 좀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좀 문제가 많죠. 그래서 각 학교들이 시험 장소를 이거를 예전에는 이제 일요일, 토요일이나 일요일에 시험 장소 이렇게 대여를 해주고 이제 학교 측에서 이제 얼마 정도 임대료를 받았는데 요즘에는 그런 것도 많이 꺼려하는 거예요. 혹시나 이제 코로나 확진자가 시험을 봤다. 그러면은 또 여기 그 학교도 좀 영향을 미치다 보니 그래서 이제 또 시험장도 띄어서 앉게 이제 하다 보니까 옛날에는 한 20명 정도 들어갈 수 있었던 교실에 10명 정도밖에 못 들어가고 이러다 보니 좀 이제 비대면 시험을 좀 추가를 하면서 좀 한 달에 한 번으로 이제 시험을 보게 되는데 여기 보면 시험 방식이 있죠. 자, 3월 8일, 5월 4일, 6월 29일 이때는 대면 시험과 비대면 시험을 병행을 합니다. 그리고 자, 8월 29일부터는 이제 비대면 시험으로만 봐요. 그래서 비대면 시험만 볼 때는 한 달에 한 번꼴로 시험을 보는데, 여러분들이 나는 그냥 좀 비대면으로 시험 보는 거 잘 못하겠어 하시는 분들은 좀 이거 6월 29일 전에 이제 취득을 해야 될 것 같고, 나는 뭐 비대면으로 봐도 돼, 그런 분들은 그냥 뭐 상관없이 준비를 하시는데, 시험이 이제 여기 보시면 8월 29일 시험부터는 한 달에 한 번꼴로 시험 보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 시험을 끝났어요. 시험이 끝났으면은, 조금 쉬었다가 이제 다음에 공부해야지 하면 그 다음 시험이 바로 오거든요. 우리가 이제 FAT 2급이지만 여러분들이 FAT 2급을 취득하고 나면 FAT 1급, TAT 2급, TAT 1급 이렇게 넘어가고 싶잖아요.
자, 그럴 때 좀 이게 여러분들이 좀 시험이 끝나고 나서 바로 또 다음 급수 넘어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프로그램이 있는데 아까 전에 제가 AT 자격시험 홈페이지 알려드렸잖아요. 이제 첫 화면에서 왼쪽 아래 쭉 내려오시면 교육용 프로그램 다운로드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이제 프로그램 다운로드 받아가지고 자, 이거 연습해 보실 수 있으세요. 그리고 교재에 대한 건데, 자, 이거 당연한 얘기지만 가끔 가다 보면 교재 없이 제 수업을 들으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안 됩니다. 교재 있어야 돼요. 그래서 교재는 자, 2022년도에 나온 I can FAT 2급이란 책인데요. 뭐 출판사는 3일회계법인이에요. 자, 그래서 제가 이거를 책을 네이버에서 한번 이제 검색을 해봤는데, 자, ican FAT 2급 회계실무, 뭐 저자가 김혜수, 김윤주, 이준서, 3일 인포마인 2022년도에 나온 책 있죠. 꼭 여러분들이 수강하는 홈페이지에서 교재 구매 안 하셔도 되고요. 저 오른쪽에 뭐 이렇게 보이네요. 몇 개가. 뭐 예스24, 인터넷 교보문고, 알라딘, 영풍문고, 뭐 인터파크 막 이렇게 있죠. 자, 여러분들이 보고 그냥 이 중에서 싸게 판매하는 곳이 있으면 뭐 이곳에서 구입하셔도 되지 않을까 뭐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비대면 시험이 있는데, 자, 이 부분은요. 좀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게 되면 또 한 단계 거쳐서 얘기를 하다 보면 중간에 이게 좀 빼먹는 경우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유튜브 있죠. 유튜브를 한번 실행을 시켜가지고, 자, 여기에서 비대면 시험이라고 한번 검색을 해볼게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숙제를 하나 더 주는 거. 자, 아까 전에 처음에 한국공인회계사회 자격시험 홈페이지 가입해주세요 얘기했죠. 그 다음에 이제 비대면 시험인데, 이거 이제 올린 사람이 한국공인회계사에서 올린 걸 봐야 되는데요. 자, 여기 보면 뭐 강의 시간이 뭐 영상 시간이 6분 32초. 이거는 그러니까 시험을 이렇게 볼 거다고 좀 긴 거 있어요. 여기 보면 자, 이것도 한국공인회계사에서 올린 건데, 국가공인 AT 자격 비대면 시험 유튜브 라이브 설명회. 그래서 이제 강의 영상, 잠깐만요. 이게 제가 <laughs> 로그인을 안 해가지고, 자, 이렇게 이제 영상이 나오거든요.
근데 이거를 이게 영상 시간이 1시간 14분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틀어드리는 거는 조금 서로 불편할 것 같고, 자, 여기에서 이제 조금 보시면 뭐 한국공인회계사회 나오고 더보기가 있습니다. 자, 더보기를 보시면은 처음엔 배경, 이거는 뭐 필요하니까요. 뭐 당연한 얘기고, 그 다음 이제 AT 비대면 시험 준비 절차 응시 방법, 시연하는 방식, 23분 10초부터 시작합니다. 그래서 보면은 자, 뭐 이렇게 뭐 공인회계사회 김태식 팀장님이 이제 이렇게 시험 보는 거예요 하고 이제 시범을 보여주는 영상이 있는데 이것까지 좀 여러분들이 개별적으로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요분 보시면은 자, 컴퓨터 있죠. 노트북이죠. 근데 노트북 보면 그 카메라 기능이 있는 그런 이제 노트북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오른쪽에 보시면 이게 스마트폰, 핸드폰이죠. 그러니까 핸드폰 뭐 거치대가 이렇게 있는 것 같은데, 그래서 좀 이런 거는 좀 미리 구입을 하신 건가, 뭐 다른 데서 빌려 오시던가, 아니면 집에 있는 거 가지고 적당히 좀 이렇게 이제 환경을 만들어 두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뭐 카페라든가 PC방에서는 시험 못 봅니다. 뭐 그러니까 자기 딱 혼자 있는 곳에서 시험을 봐야 되고, 중간에 이게 이제 여기에서 또 시험 감독관이 시험 감독관 1인당 20명을 감시를 해요. 여기 보면 이제 카메라 기능이 있어서 이상 징후가 있으면 또 뭐가 잘못됐는지 판단을 해야 되니까, 그러다 보니까 좀 여러분들이 혼자만의 좀 공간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자기가 집에서 시험 보면 엄마 아빠 나 이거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시험 보니까 절대 들어오거나 말 걸면 안 돼, 이렇게 얘기를 해주셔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계산을 할 때 이런 이제 컴퓨터에 내장된 계산기 있죠. 그리고 인터넷, 뭐 엑셀 이런 거 사용 못합니다. 한글 메모장 사용 못해요. 그래서 실제 시험 보실 때는 그냥 이제 실물로 된 계산기가 좀 있었으면 좋겠네요. 그러니까 요런 얘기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이제 강의의 특징. 뭐 어떤 선생님들이나 제 강의는 너무 어려워요 이렇게 말하는 분 없습니다. 뭐 제 강의는 쉽고 재밌어요. 이 수업만 들으면 여러분들 시험 합격할 수 있어요. 이건 모든 선생님들이 다 얘기하는 거죠. 물론 이제 저도 최대한 쉬우면서도 근데 또 너무 쉽게 하려고 하다 보면 분명히 이제 어려운 내용들이 있거든요.
그 부분은 또 이제 강의 안 하고 뭐 건너뛰시는 선생님들도 많이 계시는데, 그럼 여러분들이 FAT 2급 끝나고 FAT 1급, TAT 넘어가야 되는데 그때 힘듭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좀 하나라도 <laughs> 쉽게 얘기한다는 건 말씀은 못 드리겠어요. 하나라도 더 알려드리려고 노력할 거예요. 그래서 좀 강의 시간도 조금 좀 전체 강의 회차는 길어질 수밖에 없는데, 그 대신에 제가 강의 시간은 좀 짤막짤막하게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 60분 강의할 거 뭐 15분에서 20분 정도씩 해서 한 3번이나 4번에 걸쳐서 하는 식으로 여러분들이 수업을 듣다가 좀 지루해질 만하면 이제 끝나는 식으로 이렇게 이제 할 거예요. 그리고 제 이제 그래서 강의 시간을 좀 짧게 여러 번 가져갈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특징으로 이거는 이제 1강이잖아요. 2강 시작할 때 제가 제 핸드폰 카카오톡 아이디를 알려드릴 겁니다. 여러분들이 공부하시다가 모르는 거 있죠? 자, 카톡에 의한 상담을 해드릴 건데, 제가 2강 시작할 때 제 핸드폰 카카오톡 아이디를 알려드릴게요. 여러분들이 공부하시다가 좀 질문사항 같은 거 있으시면은 저한테 카톡으로 물어보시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바로 답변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혹시, 요즘에는 이게 좀 시대가 바뀌어서 제가 저희 부모님 세대만 하더라도 컴퓨터를 잘 이제 안 다루시거든요. 그래서 뭐 저희 아버지 어머니 막 컴퓨터 알려드리려고 하다 보면 막 되게 답답하고, 특히 전화로 뭐 이거 이거 해보세요 하면은 이게 좀 사랑하는 부모님이지만 막 말을 하다가 막 답답하고 그런 경험들도 해봤었는데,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이게 프로그램을 작업하는데 뭐가 또 좀 안 돼요. 또는 문제를 풀다가 이상한 점이 있어요. 이런 내용들이 있을 때 그냥 뭐 홈페이지에 글로 쓰기보다는 제가 제 카카오톡 아이디 알려드릴 테니까 이쪽으로 해서 뭐 여러분들 책이나 뭐 컴퓨터 화면, 뭐 핸드폰으로 찍어가지고 이제 물어보시면은 제가 조금 더 빠르게 답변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저도 학생이었던 시절이 있었겠죠. 그때 보면 좀 많이 답답했던 것 중에 하나가 내가 공부하다가 모르는 게 있는데 선생님들이 잘 안 알려줘요. 귀찮아해. 뭐 이런 것도 있고, 또 제가 강의하는 입장이 되니까 저도 모든 내용을 아는 게 아니거든요. 저도 공부하다가 또는 뭐 이게 전 공부라기보단 연구를 하다가 조금 이거 내가 제대로 이해한 게 맞나 확인하고 싶기도 하고, 좀 어떤 부분은 막 쳐다보기가 <laughs> 싫어요. 누가 좀 설명해 줬으면 좋겠다. 뭐 이런 생각이 들 때 물어볼 곳이 없어가지고 결국은 저 혼자 해결을 해요. 근데 여러분들은 이제 제 수업을 듣잖아요. 그래서 좀 기댈 곳이 하나쯤 있지 않으신가 생각을 해봅니다. 자, 저도 열심히 하고 여러분들도 열심히 하셨으면 좋겠고, 그럼 다음 시간부터 이론 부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